기술에도 온도가 있다면 오롯이 사람만을 생각하고 오로지 사람을 위한 방법을 고민하는 기업. 엔젤 로보틱스의 온도는 아마 36.5도일 거예요. 어떤 기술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세상을 거시적으로 변화시키지만 엔젤 로보틱스는 사람 가장 가까이에서 일상의 균열을 메우고 삶을 단단하게 지탱해주는 따뜻한 기술을 추구합니다. 엔젤렉스 그리고 엔젤슈트가 마음의 뼈대, 마음의 근육이 되기를 바라는 진심. 그 진심에서 엔젤 로보틱스의 기술은 출발합니다.
엔젤렉스는 보행 장애를 겪고 있는 분들에게 재활을 목적으로 하는 로봇 보행 재활 의료기기입니다. 엔젤렉스는 가볍고 간편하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보행 훈련뿐만 아니라 환자의 장애 정도에 따라 보행 보조기구를 활용하여 실제로 이동하면서 보행 훈련을 할 수 있습니다. 재활이 진행되며 훈련이 거듭될수록 근육의 재건 및 관절 운동의 회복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하루에, 우리의 삶에, 또 우리가 사는 세상에 따뜻한 온기를 불어넣는 엔젤 로보틱스의 기술, 그 기술의 가치, 그 기술의 힘을 전합니다.